그리고 한국의 국룰 있잖아요. 이번에 내가 사면 다음에 네가 사라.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건 되게 저는 좋아해요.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약간 좀 조금 더 사람 사이가 가까웠던 것 같아요, 한국에서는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 온 지 25년 차 신송림이고 리짜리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에 온 지 1년차 아키타카라고 합니다. 지금 패션 채널 아키즈 스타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그게 한 20년 전쯤 이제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그쯤에 이제 가족이랑 같이 또 부모님 일 때문에 한국에 왔다가 그 후에는 제가 또 남아가지고 학창 시절을 한국에 유학을 했었습니다. 부모님이 그죠. 그 일 때문에 왔다가 재밌고 네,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때 그 기억으로는. 그래서 남게 되었습니다.
저는 이제 엄마가 20대 때 한국으로 오셔가지고 아빠를 만나게 되셔서 그래서 여기서 아예 결혼하셔가지고 저를 임신하셨을 때 오스트리아로 가셔가지고 저를 낳고 바로 한국으로 와서 살게 됐어요. 2달 후에 한국으로 오긴 했는데 계속 둘째, 셋째 낳을 때마다 오스트리아로 가셔가지고 뭐 유치원도 오스트리아에서 다니기도 하고 계속 왔다 갔다 했었어요. 엄마가 그때 저를 임신하셨을 때 입덧이 너무 심하셔가지고 한국 음식을 아예 못 먹으셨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오스트리아로 가게 되셨었어요. 아빠는 김치 없이 못 사는 사람이어가지고 집에서도 피자를 먹으면은 무조건 다시 김치를 꺼내서 <laughs> 김치랑 밥이랑 드셨었어요.
야, 다른 음식 생각나네.
<laughs> 그러니까 엄마도 한국 음식을 워낙 좋아하셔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불평이나 그런 건 아예 없었어요. 오히려 같이 먹거나. <laughs> 외국인이라고 놀림을 받았었던 것 때문에 되게 소심한 학생이었어요. 초등학교 때까지. 근데 그게 이제 중학생이 되면서 진짜 되게 신기하게도 제가 연기를 좋아하게 되면서 배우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연기 공부를 하면서 예고에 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점점 이제 외향적으로 바뀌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활발해지면서 재밌는 것도 좋아하고 농담도 좋아하고 그렇게 바뀌어가다 보니까 오빠랑 잘 맞게 된 것 같아요, 지금. 어렸을 때는 이제 저희가 사남매거든요. 근데 셋째까지 계속 엄마가 오스트리아에서 낳으셨기 때문에 계속 갔다 왔다 했었어요. 정착을 못하고.
왔다 갔다.
왔다 갔다 <laughs> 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초등학교 딱 1학년 되면서 한국에서 살기 시작했어요. 그 전에는 뭐 아빠 직장도 그렇고 막 미국에서 살 뻔한 것도 있었어, 사실. 그렇게 하다가 이제 직장이 이제 완전히 정해지셔가지고 그때부터 쭉 한국에서 살았던 것 같아요.
아, 이제 중학교 시절부터 얘기를 하면 되나? 네. 저는 뭐 성격은 이제 아마 태어났을 때도 이런 상태고요. <laughs> 네.
아기 때 사진도 있는데.
<laughs> 네. 성격은 그닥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축구를 정말 좋아해가지고 하루에 6시간 정도 축구를 했었습니다. 축구만 <laughs> 했다가 그때부터 근데 좀 패션 같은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초등학교 때도 옷을 사러 가는 것도 이제 제가 다 골랐었고 중학교 때도 그랬던 것 같고 교복을 입는데도 스니커를 보통 신잖아요. 그게 싫어가지고 저는 구두를 신었었습니다. 교복이랑 구두를 신고 대학교를 일본으로 돌아가서 더 뭔가 옷가게나 그런 데 또 접하게 되다 보니까 또 좋아하게 돼가지고 패션 쪽으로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아, 네. 처음에 지하철도 잘 못 가가지고 네, 탈 줄을 이제 또 약간 헤매는 거예요. 한국은 지금 좀 급행이나 그런 거 좀 있는 노선도 있잖아요. 그때는 없었거든요. 다 하나씩 가는 거. 일본은 급행 있고 순급행 있고 특급 있고 막 너무 헷갈려가지고 그게 되게 대학교 가는 것도 첫날에 못 가가지고 도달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되게 늦게 갔던 제가 기억이 있어요. 진짜 어렵다. 도쿄는 진짜 특히 어렵다. 약간 그런 느낌도 있었고, 그리고 한국의 국룰 있잖아요. 이번에 내가 사면 다음에 네가 사라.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국룰로는 안 돼 있으니까 일본에서는 그런 것도 조금 네, 약간 다르네? 약간 그런 게 느꼈어요. 네. 뭐 아까 말한 그 한국의 국룰 이건 되게 저는 좋아해요. 내가 사줄 테니까 다음에 사. 자연스럽게 이게 진행이 되는 거 이게 좋았던 것 같고, 근데 일본에서는 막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주려고 하면 되게 막 아 괜찮아 괜찮아 아우 막 이렇게 막 되게 오 아니 이거 100엔이야 100엔 <laughs> 이거 100엔짜리라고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약간 좀 조금 더 사람 사이가 가까웠던 것 같아요, 한국에서는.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 그런 면에서는 그게 좀 그리웠던 것 같고, 그리고 또 학교에서 수업을 받으면 적어야 되잖아요. 일본어로 하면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를 다 써야 된단 말이에요. 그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. 막 쓰다가도 한국의 지읒이랑 가타카나 수가 똑같이 생겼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? 약간 순간 헷갈려가지고 나 지금 지읒을 쓰고 있는데 어떡하지? 약간 이런 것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한자를 써야 되는 게 되게 시간이 걸리니까 그래서 제가 다 한국어로 필기를 했었어요. 메모를 했었어요. 그래서 옆에 친구가 야, 좀 뺏겨도 돼? 하는데 야 뭐야 이거 <laughs> 약간 그랬던 적이 있어요. 네.
좋은데?
네, 한국어는 빠르니까.
<laughs> 못 뺏겨. 저희는 일단 작년에 만났나요?
아 저기 그거
<laughs> 10년 정도 알고 지낸 사람 같은데 1년밖에 안 됐습니다, 사실.
그러게. 네, 코칭 잘하셨어요.
네.
네. 네.
<laughs> 저희는 코로나 때 알게 됐는데 엄마 지인 통해가지고 제가 또 모델 일을 하고 있고 남편은 패션 쪽 일을 하니까 부류가 같으니까 한번 친하게 지내보라는 식으로 연락처를 주고받았었어요. 이제 전화를 했는데 너무 대화가 잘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전화했을 때 막 5시간씩 전화하고 같이 그게 되게 크지 않았나, 그 전화가. 저는 그때 마음이 되게 통했다고 생각하거든요.
저한테 반한 거죠. 아?
그건 아니고요.
<laughs> 저는 일본에 있었고 이제 알게 지낸 지 3개월쯤 됐을 때 말은 안 했지만 거의 뭐 마음은 초창기부터 서로 막 그런 게 있었어요.
저는 한국에 있었습니다.
말은 안 하지만 아 이제 결혼을 이제 우리 하겠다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. 네.
이미 둘 다 좀 마음을 갖고 있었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때 반지랑 같이 <laughs> 줬었어요. 말해줬었어요.
왜 손에 땀 나는데 왜?
<laughs> 그래서 그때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.
그렇게 고가의 반지도 아니었는데 아 이겁니다.
아니야. 감사합니다.
<laughs>
그때가 코로나 때였거든요. 딱.
그래서 서로 입국이 안 되는 때였어요. 그래가지고 줌으로 <laughs> 처음 인사드렸었어요. 그때 진짜 긴장했는데. 왜냐면 부모님은 두 분 다 그 일어를 하시는 분이니까 옆에서 오빠가 막 통역해주고 <laughs> 그래서 되게 긴장했었어요.
저도 그죠, 라인으로 영상통화로 했는데 아, 긴장했죠. 야, 이렇게 긴장되는구나 싶을 정도로 오스트리아 분이시니까 어머님은. 그래서 그렇다고 막 유럽 스타일로 막 갑자기 hello 막 이렇게 막 할 수는 없는 것 같고, 그래서 아, 네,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하는데 유럽의 문화랑 다 저희가 다르잖아요. 또 아시아 문화다 보니까. 그래서 조금 어려웠습니다.
어려웠겠다.
네.
근데 그때 저희 엄마가 영어를 진짜 잘하시거든요. 그래서 오빠한테 영어로 말하지 않았어?
그때는 영어로.
그치?
네.
오빠가 또 영어를 잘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처음 전화했을 때 저보고 방에서 자꾸 나가라는 거예요.
아니, 잘하는 척하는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그치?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영어로 잘 얘기하더라고요. 아버지도 한국 분이시고 그래서 네, 그냥 뭔가 당연하게 여기서 살았던 것 같아요.
저는 뭐 오로지 이분이 한국에 있기 때문에 온 것 같아요. 오, 좀 괜찮았다 방금 멘트. <laughs> 지금은 또 리사 뭐 회사에 계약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도 네, 아직 비자도 여러 가지 또 따야 될 것도 있고 그래서 일단 제가 왔습니다.
저는 정. 서로 사람들끼리 뭔가 되게 단합력도 좋고 다 같이 잘 어우러 잘 지내니까 정이라고 하겠습니다.
솔직히 말하면 아, 이거 좀 어렵네. 한 가지로 점수 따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지?
나라고 해야지.
에?
<laughs> 장난이야.
아, 그럼 한국 생활을 한마디로 말하면 와이프입니다.
됐어. 끝났어.
<laughs> 아니야, 진짜.
오늘은 저희 온 가족이 한국에서 살게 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려요.
구독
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
그리고
저희는 리짜리짜 채널과
아키즈 스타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